성공적인 발표를 위한 주의사항은 발표, 프레젠테이션, 연설의 고수들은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준비를 할까요? 발표를 잘하고 싶으면 발표를 잘하는 사람을 따라하세요. 닮고 싶은 모습을 분석하고 따라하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씨이오, 교수, 강사, 연예인 등을 포함해서 발표 잘하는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말하기 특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전달력, 이해력, 해석력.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전달력. 청중에게 잘 들리게 말하는 것은 발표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발표 내용만큼은 어떻게 전달할지도 고민해야 합니다. 전달력을 높이는 요인은 목소리, 제스처, 표정, 발표의 구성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입을 크게 벌려서 발표하는 것이 전달력을 높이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입을 크게 벌리면 소리도 저도 커지기도 하지만 모음을 정확하게 발음할 수 있습니다. 입을 크게 벌리면 소리도 자체를 커지기도 하지만 글쎄요. <laughs> 그것은 글쎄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치아가 보이게 말한다고 생각하세요. 의식적으로 입을 벌리게 될 것입니다. 또 표정과 제스처 하나하나의 의미를 담아서 발표하면 신뢰를 넘어서 메시지에 확신을 더할 수 있습니다. 발표를 잘하는 사람은 내용이 머릿속에 그려지도록 선명합니다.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이 듣는 이들에게 떠올려질 수 있도록 적절한 표정과 제스처를 활용합니다. 쇼를 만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clears throat> 마치 춤을 추듯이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발표의 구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같은 내용일지라도 어떤 순서로 발표를 전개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천차만별 달라질 것입니다. 이해력은 발표자가 청중을 빠르게 더 정확하게 이해시키려면 발표 내용에 대한 확실한 이해가 있어야 합니다. 배우는 사람이 가르치는 사람보다도 뛰어날 수 없듯이 말하는 사람보다도 듣는 사람이 더 잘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자신감 있게 말하는 키포인트는 하나씩 고쳐보자는 마음으로 가야 합니다. 한 번에 많은 것을 바꾸려다 보면 무엇 하나도 제대로 바꾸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감만 떨어지는 역효과를 불러옵니다. 자신감 있게 말하는 키포인트. 발표를 잘하고 싶으면 발표를 위한 자세를 만들어야 합니다. 능력을 갖춰야 자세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자세를 갖췄을 때 마음가짐과 행동들이 따, 뒤따라옵니다. 말은 한 사람의 입에서 나오지만 <clears throat> 천 사람의 귀로 들어간다.
발표를 잘하고 싶으면 자세를 다듬어라. 좋은 발표를 상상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나? 저는 미소 띤 여유 있는 얼굴로 역동적으로 변하는 모습이 떠오릅니다. 반대로 발표를 힘들어하는 사람은 표정에 여유가 없고 긴장된 자세를 이야기하죠. 발표 결과는 발표자의 모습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내용일지라도 발표자에게 신뢰가 가지 않으면 집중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죠. 자세가 얼마나 중요하겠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한 가지 사실을 전합니다. 자신감 없기 때문에 자신감 없는 자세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경청하는 말하기 기술은 자신감 있게 말하는 법, 대화에 타고난 성격은 없다. 역학원칙은 글이든 말이든 어디에나 쓸모가 있다. 이야기의 세 요소, 인물, 사건, 배경을 기억하라. 무례한 질문에는 답하지 말고 되물어줘라. 즐겁게 생각하고 즐겁게 말하라. 음, 말하기 어려웠던 진짜 이유는, 유독 말하는데 어려움을 느끼는 이유가 뭘까요? 말만 잘하려면 자신감이 떨어지는 이유는 십 년 넘게 강의를 어, 깨달아 변화하고자 싶은 마음먹은 사람은 누구나 말을 잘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말하기가 어려운 진짜 이유는 바로 자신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말에 대한 객관적인 이해가 부족한 것입니다. 객관적인 이해가 있다고 해서 당장 말을 잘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게임을 못하는 사람이 프로 선수들의 게임 스타일을 분석하고 자신의 관점을 객관적으로 이해한다고 해서 실력이 일취월장할 수는 없듯이 말이죠. 그러나 자신의 문제점을 알면 노출되지 않고 않도록 노력할 수는 있습니다. 바로 이 자세가 말하기 실력이 좋아지기 위한 첫 시작입니다. 또 하나 기억할 사실은 말하기 훈련에는 최소 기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최소의 이, 삼 개월 정도는 투자해야 합니다. 짧게는 십 년에서 길게는 사십 년 이상 길들여진 습관을 바꾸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일, 이 주에는 한 변화의 맛 정도는 볼 수 있습니다. 완벽한 변화를 원한다면 이 개월 이상 꾸준히 연습해야 합니다. 이 책을 펴서 읽고 있다면 최소한 이 개월은 투자해서 실천할 것을 당부합니다. 연습할 때는 다른 것 신경 쓰지 말고 집중하고 싶은 것 한 가지만 몰두하세요. <clears throat> 사람들과 대화할 때 목소리를 키우고 자신감 있게 말하고 싶다면 그것 하나에만 몰두하는 겁니다. 다른 것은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나씩 고쳐보자는 마음으로 가야 합니다. 한 번에 많은 것을 바꾸려 하다 보면 무엇 하나도 제대로 바꾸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감만 떨어지는 역효과를 불러옵니다. <clears throat> 단계별로 변화를 인지하고 파악하라. 변화의 정도를 확인할 수 있는 단계별 발전 코스가 있습니다.
일 단계 의식하기 위한 노력한다. 좋지 않은 버릇들을 자꾸 의식하게 됩니다. 신경이 쓰이기 시작하고 거슬리기까지 합니다. 관심이 있기 때문에 신경을 쓰는 겁니다. 신경. 이 단계 문제를 깨닫는다. 잘못된 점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말하면서 자신의 문제점을 바로 확인한 것이죠. 이때부터 확실한 자가진단으로 문제점을 파악해 나갑니다. 에, 들리는 것은 자세히 할수록 좋습니다. 큰 범위로 해석하지 말고 세부적으로 분석해 보세요. 삼 단계 다른 사람의 말을 관찰한다. 다른 사람의 문제점을 체크할 수 있는 수준이 된다는 것은 모방이 가능한 정도의 관찰력이 생겼다는 말입니다. 관찰력은 한 번에 나오지 않습니다. 관심을 갖고 자주 듣고 보고 이렇게 자신감이 생긴다. 자신 만족감이 올라가고 자신에 대한 강한 믿음이 생깁니다. 그러나 자신감이 생겼다고 완벽한 변화를 이룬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럼에도 오 단계 주변으로부터 칭찬을 받는다. 변화를 직접 실감할 수 있는 단계입니다. 예전과 달라졌다. 목소리가 커졌다. 저런다. 마지막 유지 보수에 나간다. 자신감 있게 말하는 키포인트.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고 마음을 그 마음을 버리세요. 유머에 대한 부담에서 해방될 때 대화가 즐거워집니다. 재미있는 상상을 하고 재미있게 말하면서 스스로 대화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격려하세요. 과거의 실수에 묶여서 지내는 불편함은 발표하면서 떠오르는 기억이 있나요? 저는 초등학교 친구들에게 비웃음거리가 된 채 식은땀을 뻘뻘 흘리는 모습이 떠오릅니다. 이처럼 실패와 상처로 남겨진 기억은 앞으로 나아갈 의지를 떨어뜨리고 자신감을 하락시킵니다. 기억은 당신의 경험과 감정에 의해서 형성됩니다. 기억의 종류에 따라서 단기, 장기, 또 핵심 기억으로 나뉘고 그 기억들이 한 사람의 인격을 형성합니다. 장기 기억과 핵심의 기억은 현재의 행동에 영향을 미칩니다. 지금과 우리가 두려워하고 힘들어하는 이유도 기억의 영향이 큽니다. 기억, 실패한 경험을 극복하려면 어떻게? 기억을 바꾸는 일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실패를 대하는 자세는 바꿀 수 있습니다. 장기 기억과 핵심 기억이 나에게 해가 되는 기억이 아니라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돕는 경험임을 인식하는 것이죠. 어려운 일입니다. 말처럼 쉽지 않죠. 두려움을 기회로 바꾸는 일은 결국 쉽지 않습니다. 큰 용기가 필요한 일이죠. 그러나 결국 내가 선택하는 겁니다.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은 우리는 현재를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현재를. 과거의 말 실수가 상처로 남아있다면 과거의 기억이 현재의 나까지 괴롭게 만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편안한 상대와 그 일을 재밌게 시작해 보는 것입니다. 여러 사람 앞에서 말하는 일이 어렵다면 가족 앞에서 연습해 보는 것이죠. 가족이 불편하다고 하고 어렵다면 친구들도 좋습니다. 친구들도 어렵게 느껴진다면 편한 동생들 아니면 아이들과 시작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많은 사람 앞에서 재미있게 이야기해 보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도 즐겁게 말하는 기억을 쌓아나가면 됩니다.
괜찮아지면 점차 난이도를 높여나가는 것이죠. 재미없고 힘든 일이 아니라 재미있고 즐거운 기억, 해볼 만한 경험으로 바꿔나가 보세요. 자신감을 상실하게 만든 대상을 찾아가 행복한 기억을 만들어 주세요. 편안한 상대에게 미리 동의를 구하고 함께 말하기를 연습해 보세요. 나에게 용기가 필요해. 긴장되지만 내 말에 호응해주고 힘을 줘 라고 말입니다. 두려움을 아름답게 바꿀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과거에 그랬듯이 현재의 나도 못할 것이라고 단정 짓는 마음부터 바꿔야 합니다. 자신감을 상실하게 만든 대상을 찾아가서 행복한 기억을 만들어 주세요. 좋은 기억이 나쁜 기억을 덮을 수 있도록 말입니다. 자신감 있게 상상을 집중으로 바꾸세요. 머릿속 수많은 상상을 이제 멈춰보세요. 현재 내 말과 행동에 집중해야 합니다. 현재 음, 재밌게 하는 방법은 첫째, 내가 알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해보세요. 둘째, 재미난 해석으로 바꿔보세요. 셋째, 인용과 예시를 적절하게 활용해 보세요. 유머도 노력하면 얻을 수가 있다. 유머도 반복해서 유머도 재밌게. 자, 그럼 어떻게 유머 코드를 찾지 못해 답답할 때 그때는 세 가지를 꼭 버려야 되는데, 첫째는 표현의 한계를 버리세요. 시와 때마다 표정, 톤, 몸, 몸짓이 달라져야 합니다. 그때 전하고자 하는 말이 상대에게 명확히 전달되고 당신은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둘째, 지키고 싶은 이미지를 버리세요. 진중하고 멋스러운 모습이 아닌 인간미 넘치고 유머러스한 사람이 된다고 해서 호감이 비호감이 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셋째, 부담을 버리세요. 나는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자신감 있게 말하는 키포인트는 지금껏 내가 말하기를 <clears throat> 힘들어하고 버거운 상대들과 이야기를 지속했던 것은 자, 왜곡된 기억이 나를 사로잡게 내버려 둔 탓이 아닐까요? 음흠. 자, 말하기가 재미없던 시절 말하는 자체가 싫었습니다. 누군가 나에게 말을 걸까 봐 두려웠고 대화하는 시간이 불편했습니다. 혹시라도 누군가의 대화를 해야 하면 시간이 빨리 지나가기를 기다렸고 혼자 있고 싶은 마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언제 어디서나 유쾌하게 이야기하는 방법은 재미있는 사람은 타고난다고 했습니다. 입담과 센스는 돈을 주고 살 수 없다고 생각하죠. 주옥 같은 <clears throat> 애드립으로 분위기를 띄우는 사람, 어떤 말이든 맛깔나게 하는 사람의 말을 들으면 자기감에 빠집니다. 저도 태생에 안 웃기다, 매사에 진지하다는 말을 수없이 들었습니다. 그런 제가 장담합니다. 여러분도 유쾌하게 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유쾌함과 재미에 대한 목표를 세워야 합니다. 여러분은 개그맨처럼 웃고 싶나요? 사람들을 배꼽 빠지게 웃기고 싶나요? 여러분의 목표가 될 수 없습니다. 즐겁게 대화하기도 전부터 재미있게 말하는 방법은 절대 한 가지로 정의될 수가 없습니다. 재미있으려면 이렇게 말하세요. 단정 지을 수 없다는 것이죠. 몸 개그를 좋아하는 사람, 아재 개그를 좋아하는 사람, 논리적인 개그를 좋아하는 사람 등등 사람마다 추구하는 재미가 모두 다릅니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합니다. 모두 자신만의 개그 콘, 코드가 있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개그맨 이용진 씨를 개그를 좋아합니다. 이용진 특유의 목소리, 뻔뻔함, 순발력, 어, 애드리브가 너무 좋습니다. 머릿속 생각이 즐거워야 말하기도 재미있다. 머릿속 자신감 있게 말하는 키포인트는 상대의 무례함에 대응하는 말하기 비법은 진심으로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능하다면 상대의 무례함에 맞대응하지 않기를 권합니다. 왜 사람들에게 주목받으면 불편한 감정이 생길까요? 기대에 대한 의미를 올바르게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대하는 사람은 그만큼 간절합니다. 잘하고 싶고 이렇게 나를 작아지게 만드는 주목은 가스보아 뭐 나를 음, 무례함을 빠르게 잊는 방법이 있으면 바로 인정입니다. 인정, 인정, 인정해버리면 됩니다. 그들의 무례한 언행 속에서 나의 잘못과 개선점이 발견된다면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한편 무조건적인 동의가 무례한 사람을 더 무례하게 만드는 것은 아닌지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동의함으로써 상대의 입을 막을 수 있고 <clears throat> 스스로 자신의 언행을 돌아보는 계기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무례한 사람에게 복수하는 방법이 아니습니다. 더 나은 사람이 되면 됩니다. 그때 에, 자신이 무슨 말을 한 걸 건가 쉽게 만들면 됩니다. 무례한 질문은 답하지 말고 되물어 주기. 상대의 무례한 말에 반대로 질문하세요. 되묻는 겁니다. 반박하는 태도가 아닌 의도를 묻는 자세를 취하세요. 그들의 무례함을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부정적으로 해석하면 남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마음의 상처만 더 깊어질 뿐이지요. 단점도 장점으로 승화하는 사람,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성장의 계기로 바꾸는 사람, 부정적인 상황도 긍정적으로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들은 <clears throat> 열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마음가짐은 타고나는 것이 아닌 노력의 결과물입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에게도 마음을 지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타인의 무례함에 화가 나지 않도록 않는 사람도 상처받지 않는 사람도 없습니다. 나에게 도움이 될지 해가 될지는 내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의 선택이 달려 있습니다. 무례한 사람의 말이 도움이 되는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역으로 질문해 보세요. 대신 한 가지 추가합시다. 바로 일반화입니다. 주어진 상황을 일반화해 보세요. 그들의 잘못됨을 스스로 깨닫도록 우회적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물론 자각하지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당신에게 아무도 나를 주눅들게 만들 수는 없다. 나보다 말을 잘하는 사람을 만나면 그 앞에서 주눅이 들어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의식하면 할수록 점점 말하기에 자신감을 잃었을 것입니다. 결국 악순환이 됩니다. 자신감 있게 말하는 키포인트. 대화에 타고난 성격은 없습니다. 좋은 대화를 위한 좋은 습관만 존재할 뿐입니다. 자, 이렇게 요령은 잘 지낼 수 있는 요령은 상대방에 대한 호감을 표현한다. 호감, 호감, 호감. 호의적이다. 자신의 이야기를 먼저 꺼내라. 상대에게 질문을 한다면 대화가 아니라 인터뷰입니다. 나의 이야기를 먼저 꺼내지 않으면 상대는 진심을 느끼지를 못합니다. 나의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편안함을 추구하며 대화라. 처음에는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입만 열면 떨리는 걸까? 어떻게 할까? 자, 이렇게 에, 편안함으로 자신감 있게 어색한 사람과 편안하게 말을 못하는 사람이 있지만 천여 명을 어, 이렇게 같이 공유하고 했다는 거죠. 이 책을 내가 경산 시립도서관에서 읽었는데 이제 정리를 하는군요. 아, 정리했는데 에, 자신감 있게 말하는 법을 큰 목소리로 생각한 뒤에 미소를 지으며 말하세요. 브이티에스는 여유를 찾는 동시에 자신감 있게 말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